나마스테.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자유로운 영혼, 철학무의 한도인입니다. 여러분, 날씨가 꼭 사흘 굶으면 시어마치 얼굴같이 해가지고 찌꾸리하여가 있더만 드디어 그 시어맛이 울분이 폭발한 것 같습니다. 그 폭발이 울분이 그 빗물이 돼가지고 쏟아지기 시작하네요. 오늘 말이죠, 이 영상을 여러분한테 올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오래전부터 했는데 뭐 이런저런 핑계로 뭐 못하다가 오늘 억지로 억지로 끼워 맞춰 가지고 왔는데 또 오늘날 장날이라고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. 여러분, 여기 어디냐고 하면요, 제 뒤쪽으로 보이는 그 마트가 우리 마트라는 그 식자재 마트입니다. 식자재 마트가 요쪽, 왼 오른쪽 약간 돌려보면 그 널푸른 요양병원이라고 제가 그 한 2년 정도 입원했던 병원입니다. 그리고 돌아가지고 이쪽으로 남쪽으로 쭉 가면 그 삼성 홈쇼핑 그 뭡니까? 뭐라 그러죠? 홈마트, 홈마트, 삼성 홈마트 맞나요? 하여튼 나는 뭐 머리가 지금 헷갈려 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. 삼성 홈플러스가 쭉 가면 나옵니다. 그런데 내가 이제 병원에 있을 때 난 또 어디 가다 놓으면 못 붙어 있잖아요. 어떻게든 기 나와야 되는데. 그래 어느 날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앉아 혼자서 또 걷다 보니까 여러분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. 뭐 정처 없이 이렇게 걷다 보니 그날 또 아마 비가 빗방울 몇 발 떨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건너편을 보니까 간판이 뭐 재밌는 간판이 보여. 근데 저는 우리말 이런 말 있잖아요. 5년월에 하루 뺏이 어디냐 이런 말인데 하루 뺏이라도 더 쬐면 뭔가 노하우가 쌓인다는 이야기죠. 근데 저는 뭐 어쨌든 70년 살았습니다. 70년 노하우가 이 내 세포 속에 꾸역꾸역 들어 엉켜 있겠지요. 근데 이 집 간판을 딱 보는 순간 나의 그 70년 노하우에서 나오는 그 특별한 필이 딱 꽂혔어요. 이 집은 그 무조건 맛있는 집이다. 이유 따질 필요가 없다. 그런 생각이 딱 들어갔는데 가보니까 정말 역시나 참 맛이 좋더라고요. 그런데 내가 왜 그 집을 소개하느냐 그러면 사람들은 세상에 사회에 살면서 자기 이름을, 자신의 이름을 걸고 뭐 활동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 그런데 뭐 자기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그런 사람도 있지만 완전히 자기의 <clears throat> 그 활동에 그 자신감을 표현하는 그런 집이 있습니다. 그런데 나 첫눈에 딱 그 봤을 때, 아, 이게 이제 진짜 자기 자신의 이름을 걸고 진짜 자신 있게 음식, 시작한 가게로구나, 면집이로구나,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. 그 70년의 그 노하우로. 그래가 가봤는데 그게 맛이 괜찮다. 그래가 언제 내가 뭐 어떻게 기회가 될 때마다 한 번씩 오는 집인데. 근데 뭐 한 번은 저 시청자 여러분께 뭐 소개해 드려야 되겠다 하면서도 뭐 이럭저럭 막 좀 못하다가 오늘 막 이렇게 비 오는 날 억지로라도 이렇게 소개해 드리게 됐네요. 뭐 내 안에까지 들어가서 소개해 드릴 생각은 없고요. 대충 위치가 이 정도 위치고 이런 간판을 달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뭐 이제 조금 떨어져서 보면 정의 덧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조금 가까이 다가가서 자세히 보면 정의 덧면하고 정자 앞에 하고 중간에 몇 자 섞이지요. 은정이가 만든면 이걸 줄여가지고 정의 덧면으로 이렇게 글자를 크게 가지고 더 보이게 해놨는데, 그 은정이라는 사장님이 만든 면인데 정말 좀 맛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여러분 혹시 그 기회가 있으면 여기 와서 이 국수를 맛 한번 보시라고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. 이쪽으로 쭉 가면 삼성 홈플러스고요. 이쪽에는 우리마트가 있고 이쪽으로는 지금 안 보이겠습니다만 요 성삼 네거리입니다. 그럼 오늘은 뭐 이 정도로 소개해 드리고 또 들어가서 칼국수 한 그릇 먹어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